어깨가 진짜 넓으시네요.
감사합니다.
너 나한테 짐.
누나, 이렇게 해서 그래.
야, 너 나한테 짐. <laughs> 야, 나, 너 나한테 짐.
누나 나한테 짐.
어.
준비.
어, 진짜로, 어, 진짜요?
준비.
<laughs> 짜증나.
뛰어가. 님 있잖아.
짜증나. 아, 나 피 한 통이고 나요 이거. 아이씨.
이거 잠깐만. 몸 안에 있는 겁니다. 차라리 이걸 드시죠. 이게 낫다.
잠시만요.
이 이쪽 있다.
아, 이 초 있다가 오케이, 시작.
시, 시, 시작. 야! 저 같은 경우는 귀신이 없다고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서워하지 않습니다. 왜냐? 존재하지 않는 거니까요. 그래서 웬만하면 밖에 안 나갑니다. 컷이고요. 컷입니다. 컷.
살짝 좀 무게 있는 느낌으로 좀 더.
어, 이거 사, 진짜 삼십 킬로그램이긴 한데.
이긴 해요. 네, 한번 다시 갈게요.
예.
실성한 헬스, 실성한 실성.
실성!
이 신성한 헬스장에서 밀가루 덩어리인 빈대떡을 먹고 있단 말이야.
손 떼십시오! 손 떼! 들어오지 마. 경찰 불러 나와. 손 떼. 그런 말 쉽게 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아, 잠깐. 이란이 왼손 안 걸려야 돼요.
아!
이거 좀 빼.
이렇게 해야 돼?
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?
응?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.
단백질 짠! 닭가슴살 김밥 짠! <laughs> 죄송합니다.
좀 더 힘있게 한번 불러볼게요. 네.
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불편하실까봐 말씀 못 드렸는데.
뺏기 뺏기. 안녕하십니까?
오!